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얼음!
아무 조건 없이 최대 삼백만 원까지 당일 대출이 가능한 곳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월급보다 많이 나온 카드값, 급격히 상승한 물가 때문에 항상 쪼달리는 생활비, 때마다 찾아오는 가족, 친구의 경조사 등 살다 보니 급전이 필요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대출을 받는 건 부담스럽기도 하고 대출을 신청했다고 하더라도 서류 제출이나 소득 증빙, 심사 등의 절차로 인해 당일 대출은 받기 힘든 게 현실이에요. 지인들에게 손을 벌리자니 돈 때문에 관계가 나빠질까 말조차 꺼내지 못하고 애만 태우고 계신다면
미래금융에서 저 권 팀장과 상담을 통해 쉽고 간편하게 비대면으로 당일.
최소 오만 원에서 최대 삼백만 원까지 원하는 만큼 신청 가능하며 이용 횟수에도 제한이 없어 급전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 번 신청할 수 있어요. 연중 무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친절한 상담원이 항시 대기하고 있으니 급할 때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